어, 일단 초반에 제가 귀를 버리고 사석작전이 잘 돼가지고 많이 우세한 형세였는데 제가 그 정도로 좋다고 생각 못했는데 두다 보니까 이게 흐름이 좋은 걸 알아가지고 나중에는 좀 편하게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우선 일단 내일 빅매치가 많이 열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내일 바둑을 보면서 준비할 것 같고요. 이제 중국 선수들과 아무래도 두고 싶은데 한국 선수들이랑도 둘 수 있어가지고 어떤 선수랑 둘지는 내일 대진표를 보고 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음, 일단 세계대회인 만큼 한국 선수보단 중국 선수를 이기고 싶은 마음이 큰데 중국 선수 누구랑 두더라도 자신 있기 때문에 중국 선수와 두고 싶습니다. 음, 일단 사 강이 제 최고 성적이기도 하고 제가 그렇게 잘할 줄 몰랐다가 사 강까지 올라간 거기 때문에 올해도 일단 목표는 사 강으로 정해보겠습니다. 어, 일단 삼성화재배 응원해주고 계신 바둑팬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. 지금 삼성화재배 기간에 뭐 중요한 선수들이 내일 많이 출격하니까 내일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바둑이 재밌다. K바둑.